입니다. 제가 오늘 할 영상은 바로 팔라독인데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내비려. 김치를 내비리겠어.
지금 이걸 깰 차례인데
안 익어.
한번 시작해보죠.
혜성이 내가 김치가 어디다 놨다고.
이렇게 하는 거군요. 예, 마지막 보시면 왕을 깨러 갑니다. 갑시다. 이거 다음 왕입니다. 갑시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내
아, 독! 불! 독! 눈! 독! 불! 보스가 누구야, 너희 중에? 하이! 하야! 물속이 막 누른다. 난 막 누른다. 막 누르기 전사다. 막 누르기 전사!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다섯 번을 모았습니다. 이제 다 시작해 보도록 하죠. 갑니다. 5개 플러스. 얼러더더더더더더. 내 중에 보스가 누군데? 커진다. 더더더더. 커진다. 아, 역시 크다. 깼다. 왕을 깼습니다. 이제 왕을 깨러 갑시다. 갑시다. 이제 왕을 깨를 차례군. 다음 추천이 불이니 불을 끼고 오겠지. <coughs> 불, 독, 회오리. 갑시다. 갑시다. Let's go! 킹 드래곤을 꺼내보았다. 그런 거 그렇다면 더더욱 너희들에게 넘길 수는 없다. 어서 내라. 킹 좀비는 내게 괜한 걸 알려줬군. 상관없다. 나를 여기다 좋을 거니까.
엘사.
좀비.
우와, 나 뇌를 좋아. 자, 공격해라. 우와. 갑시다. 달려라. 회오리. 회오리. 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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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 5단 회오리. 우와, 우와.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왕이 너무 강해. 일단 왕을 죽여야겠어. 안돼, 내 군사들이 체력 회복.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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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라독! 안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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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배. 오. 다시 해봅시다. 내 영공에 뭐가 잘 생겼나 보고. 얘는 끝났다. 팔라드. 일단 마법을 다른 걸 끼고 오죠. 또 추천한 게 있나 봐. 이거. 다음에 불. 다음에 전. 도각에 번개를 할까요? 이걸 할까요? 우리 메테오를 씁시다. 아니야, 아닙니다. 나 번개를 놓죠. 시작합시다. 갑시다. 다시 죽이러 갑시다. 이왕 날 죽이다니. 갑시다. 가자! 일단 슈퍼블레이드! 블레이드! 와라! 크라스! 왕! 나와라.
나 모아두는 게 좋겠어. 가라, 생지부대요. 번개, 불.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알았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왕 죽어라! 죽어라! 플레이소드! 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내 전사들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야, 우리가 죽고 있어! 오, 로, 오. 또 졌군요. 일단 강화를 다시 해봅시다. 다시 합시다. 넌 누구야? 부족한 팔라도 내 강화시키겠다. 강화를 합시다. 강화 재료가 없군. 이런. 정말. 어떡하지? 내가 이러다 지겠어. 룬에 들어가봐. 이거 언제나 뭐야? 펫. 팔라독. 네. 네. 뭐예요? 일단 난 벌써 35개니까 대박. 오, 룬 들어간다. 계속
아, 애원이 너는 왜 빨래거리 밑에 들어가서 이렇게 누워있냐고.
갑시다.
좁은데 그 뚱뚱한 것이.
지금은 할머니의 목소리를 듣고 있어요.
어? 아까도 그거
패시브는 뭘까요? 유물은 뭘까요?
했길래 왜 그러냐고.
영웅, 팔라독, 마법을 바꿉시다. 번개를 빼고 번경, 떴!
아이고 나 진짜 언제 진짜
떴! 그 다음에 메테오 완료!
자고 계시는데?
갑시다.
재롱 잘 나오면 불 끄니까 나 불 켜라. 야, 우빈이 예원이 나와 언니 봐.
영상 찍고 있어.
어? 그만해.
갑시다.
나와.
따따따따따따. 얘들아, 출격해라. 얘들아, 나서지 마. 주먹 캐치, 주먹 캐치, 플레이스 주먹 캐치, 주먹 택시, 메테오, 메테오, 신의 축구.
다 나와.
와, 보스다. 거대 커졌다. 갑시다. 이 왕을 잡고 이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커집시다. 우와, 이제 부하들이 계속 죽고 있어. 이따 내가 질 수도 있어. 안돼. 불꽃 대시, 불꽃 대시, 불꽃 대시. 들어가, 들어가, 백마 들어가. 또 졌군요. 좀 이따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